춘추 형하고 덕, 춘덕이 형. 아, 많이 왔다. 아하, 이거, 이거 조심하세요. 춘추 형 조심. 곰돌이 형 조심하세요, 지금. 어, 곰돌이 형 너무, 너무 막 들어갔는데? 곰돌이 형 너무 막 들어갔는데, 그러면 치명상에 사망자 많이 뜹니다. 지금 조심해야 돼요. 장군이 저기 간다. 켄시 형 죽은 것 같은데? 그렇지. 대장형 갔다, 대장형. 같이 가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싸워야 돼요, 지금. 그렇지. 대장형 있어요. 대장형 있어. 가. 자, 무영형 커트. 오케이. 불만 내도 돼요. 불만. 일단은 불만 내고 빠져도 됩니다. 일 순위 파기예요, 이거. 어, 많이 들어온다. 한 방에 들어왔다. 조심하세요. 나 갔네. 조조 갔고요. 어, 여기, 여기 조심하세요. 열한 부대 들어왔어. 여기, 여기 방어. 도원결이 형 쉰다. 도원이 형 와야 될 것 같은데, 도원이 형. 도원이 형 와야 될 것 같아요. 도원이 형. 도원이 형 들어갔어요, 지금. 어, 춘추 형하고 도원이 형 들어갔어요. 갈 수 있어. 그렇지. <laughs> 켄시 형 나이스. 나이스 타이밍. 난 둘 다, 둘 다 지금 치명타.